어,
재경이가 다 같이 내려, 재경이 내리면 다 같이 오, 오실 거고요. 와서 대사하시는 동안 잠깐만요.
그럼 아버님을 찔러주세요.
불이 안 나왔어요.
다음은 투윅스는 two years. 이 년 동안에
어우, 끔찍하다 진짜.
정말 지루하겠다.
이주도 느낌인데 진짜 몇 년을 밤새야 되는 거야.
전원 얘기.
아니, 그, 다 늙었어, 막. 시간이 이 년 동안에 막 확 늙고 막.
자, 이제 슛 갈게요. 자, 레디, 액션!
괜찮아요. 문일석이에요.
문일석은 저기 뒤에.
어떻게 된 거예요?
검사님 아버님을 찌른 놈이에요. 가서 직접 수갑 채워.
컷! 오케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위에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도 한번 아, 고생했다고! 어, 눈물 나올라고 본다고!
어, 글쎄요. 정말 너무너무 더운 날 촬영했을 때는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아, 이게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항상 그랬었는데, 지금 그렇게 생각했던 게 후회가 될 만큼, 음, 뭔가, 예, 굉장히 많이 아쉽고, 서운하고 그런 마음이 지금 되게 많이 크네요. 네.
아까 어깨춤 추지 않았나요?
어, 그거 잊어주시고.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어떠셨어요?
저도 사실은 매일 밤을 새고, 사실 오늘 아침에도 밤을 새고 촬영을 했고, 삼 일째 지금 거의 계속 집에 못 들어가고 있었는데, 끝나면 되게 좋겠다 싶었는데 막상 끝나면 늘 그렇지만 허전해요.
맞아요.
허전하고 좀 뭔가 허하고,
같이 어깨춤을 추셨는데.
어깨춤은 나오지만 그 마음은 좀 무거운, 그 약간 그 이중적인 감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 늘.
음, 맞아요.
하지만 어깨춤은 좀 나오긴 해요.
맞아요.
일단은 끝냈다는 어떤 성취감도 좀 있고, 성취감보다는 홀가분함이 있는 것 같고.
네. 좋아요.
네. 촬영 끝나면 뭐 하실, 촬영 끝나시면 뭐 하실 거예요, 이제?
촬영 끝나고요? 끝나고 이제 좀 잠 좀 자고 싶어요, 진짜.
아,
예, 정말 이렇게 잠 안 자는 드라마는 처음인 것 같아요.
맞다. 잠을 참 안 자는 드라마.
예.
심지어 옷도 안 갈아입잖아요.
네, 맞아요.
어, 옷도 안 갈아입는.
<laughs> 뭐 하실 거예요, 촬영 끝나면?
저도 한 여덟 시간 정도 자고 나서 어, 뒷산에 올라가고 싶어요. 좀 시원한 공기를 마시고 등산을 하고 싶어요.
아, 진짜. 어, <laughs> 어, 오, 역시 평화주의자.
무. <laughs> 아, 평화주의자 등산을 합니다.
<laughs> 평화주의자. <laughs> 음.
네. 저희 투윅스 드디어 십육 일이, 십육 회가 지나갔습니다. 십사 일이 하루가 한 해였던 드라마가 이제 다 지나갔는데요.
음.
찍으면서 많이 힘들었죠?
네.
네.
<laughs> 재밌었어요.
힘들기도 했지만 되게 단단한 시청자층이 생겨서 드라마를 되게 열심히 봐, 봐주시는 관객분들이 많이 생겨서 또 보람도 많이 있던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음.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또.
아, 네. 어, 진짜 십사 일 동안, 어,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우리 스태프 여러분도 진짜, 진짜, 진짜 최고 고생하셨잖아요.
맞아, 맞아.
배우분들도 그렇고. 네, 그래서 오늘 이따 쫑파티인데, 어, 아주 행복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밤을 새도 웃음을 잃지 않아주셨던 스태프분들한테 이 모든 수고와 영광을 돌리면서요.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난 집에 갈 거야.
음, 어깨춤이 절로 나오네.
<laughs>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